댓글 <laughs> 벽돌 던지기요? 안 그래도 이 얘기를 좀 하고 있었었는데.
아, 이 얘기 어제 저희가 또 우연히 방송에서 같이 이렇게 얘기를 했었는데 그 사건이 어떤 건지 좀 설명 좀 해주시죠.
그렇죠.
어떤 방송이야?
아, 때는 바야흐로 S본부에서 이제 저희가 배드라는 곡을 배드라는 곡을 이제 활동을 하고 있었습니다.
배드라는 노래, 배드라는 노래.
그게 이제 아마 첫째 주였을 거예요. 그래서 이제 보통 이제 무대가 꾸며지고 이런 것들은 첫째 주에 많이 행해지곤 하는데, 예, 그렇습니다.
사전 녹화 때.
그래서 그때 이제 저희가 현장을 갔죠. 현장을 갔는데 저희한테
보통 마이크를 주는데
벽돌 <laughs> 벽돌을 하나씩 이렇게 쥐어주시더라고요.
네네, 그래서 아, 이게 무슨 의미죠 했죠.
예.
그러면서 저희가 그걸 던졌나요?
<laughs> 뭐 강화유리인가 뭘 던졌던 것 같죠?
그래서 유리가 깨졌죠.
<laughs>
그러니까 저희는 무대에서 벽돌로 유리창을 깨고 그냥 나왔죠. <laughs>
그리고 그리고 이 형 멘탈 나가서
저는 어 이거 괜찮아?
아, 예.
<laughs> 근데 또 그 당시에 그 현장에 계시던 분들이 또 이 방송을 보고 계실 수 있습니다.
아, 그렇죠.
그리고 사실 이게 저희가 지금 이렇게 웃고 이렇게 좀 그럴 것도 아, 뭐 시간이 지났으니까 뭐 추억이지만 진지했죠, 그때는.
아, 근데 그때 솔직히 진지했어요, 저는.
그땐 저희도 진지하게 그러고 나서 나와가지고 진짜 막 춤 막 진짜 막 이렇게 추면서 어, 열심히 노래 부르고 또 이제 피디님도 사실 저희를 생각해서 정말 꾸며주신 거예요.
지금 부서져라 쳤죠. 음. 예.
근데 이제 그랬죠.
아, 꽤 좋았어요.
그래서
어찌됐건 되게 그때 당시에는 저희 다 예쁘게 나왔다고 했고 무대 잘 나왔고, 예, 좋습니다.
그래서 이런 추억이 남았죠.
예, 그리고 <laughs> 자, 저거 누가 읽을래요?
<laughs> 네가
자, 자, 다음 겁니다. 창호지 찍고 나왔을 때,
네네, 이게 쌍벽이죠.
아,
벽돌과 벽돌과 창호지.
네, K본부에.
네, 저희가 배드 활동 때는 벽돌이 있었다면 추격자 활동할 때는 <laughs> 창호지가 있었죠.
그렇죠.
촥 촥. 네. 이게 잘 안 뜯기잖아요, 생각보다.
아, 안, 자, 솔직히 진짜 안 찍혀요. 예.
그때 아마 성종이가 이게 잘 안 뜯겨가지고 찢었는데 <laughs> 안 뜯겨가지고 뭐 맞아요.
예. 엔지가 났죠.
보통 고양이처럼 이렇게 할켰나 해가지고
양, 양.
어, 아마 두 번, 어, 아마 두 번 추격자라는 노래가 한국적인 어떤 감성을 담은 노래였기 때문에 어떤 그런 거를 표현한 게 아니었나.
아, 네. 음. 아, 그 좋아요. 그것도 되게 어찌됐건 저희를 되게 생각해서 해주셨고 해야죠.
좋아요? 다시 할 수 있어요?
<laughs> 하라면, 예, 하라면 하라면 해야죠.
<laughs> 아, 오늘 컨셉 좋은데 알겠습니다. 아, 네, 뭐라도 하겠다는 엘씨입니다. 알겠습니다.
예, 뭐라도 해야겠죠. 네.